아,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아! 아, 죽겠다! 우리 파브리 죽어! 마르코! 마르코! 아, 진짜, 나 어떡해. 냉장고가 있다, 냉장고가. 저기 문 열리는 거 봐봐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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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아, 총 맞겠다. 아, 씨, 망했다. 아, 빨리 도망가, 빨리 도망가. 빨리 나가! 여기서 죽었었잖아. 우리 마르코의 자매가 혹시 여기 있는 겁니까? 네. 우리 마르코 거다. 미쳤다. 마르코의 시체다. Oh my god. 만약 한 명이면은 죽여. 괜찮을까? 한 명일까, 과연? 와! 처음이야. 이렇게 되는구나. 완전 성공하네, 그냥. 뭐야, 가져갈 거 없잖아. 복수 성공. 두 명 더 있거든요. 아! 너 전투 강하잖아. 찍어! 때려! 때려! 됐어? 어이씨. 너무 이렇게 보였어가지고. 근데 2시가 넘었어요. 이제 가야 될 것 같은데? 하룻밤에 한 명씩? 가자. 좀 잔인하긴 하다. 주머니가 비었다고? 거짓말. 같은 자리에서 죽이기. 아, 미안합니다, 저기. 나도 복수를 하러 온 거라서. 어그로는 이렇게 끄는 것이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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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가자. 한 명 남겨두고 간다이. 망상 아니다, 임마. 또 이 자리다. 이 자리가 제일 좋아요.
됐다. 이제 이 집에 아무도 없지? 마음 편히 이제. 됐다. 우리 마르코, 아, 근데 마르코는 진짜 너무 뛰어난 인재였기 때문에 이렇게 복수를 하는 게 맞다. 정말. 집안을 싹싹히 뒤지겠습니다. 샅샅이. 내려와. <laughs> 그러게 마르코 의외의 효과였다. 이런 거 상상도 못했는데. 그래도 다행히도 사람들이 얘네를 인간 쓰레기라고 <laughs> 해가지고 다들 지지를 해줘서 얼마나 다행인지. 로만이 깡패를 죽였다고. 잘한 일이야. 오, 인간 쓰레기 하나가 줄었대. 다들 좋아하는데 로만이 깡패를 죽여서 우린 지지를 표명해야 해. 오, 여기. 어? 네? 눈 때문에 갈 수 없다. <laughs> 우리 <laughs> 총알 진짜 많아. 우리 총알 진짜 많아요. 심지어 어머, 로만이랑 브루노 맨 또 싸웠어? 둘이 왜 싸워? 둘이 대화 좀 해보세요. 화해해. 야, 이 자식아, 내 말 들으란 말이야. 어? <laughs> 화해하는 것 같지가 않아. 그래, 혼자가 아니라는 것이야. 그래도 싸울 상대가 있다는 게 어디냐고. 우리 서로 서로 돕자고. 있어? 우리 서로 화해해. 일부러 안 나가고 셋이 다 집에 있었는데 이거를 털려? 파브리 안 맞고 뭐 했니? 아, 근데 뭐야, 고기 하나 가져갔네? 뭐지? 물밖에 안 남았잖아. 브루노, 너 이 자식 로만이랑 사이좋게 지내야 될 거 아니야. 아, 왜 맨날 남는 게 브루노냐고. 나 로만이 전투에 탁월해서 도움 되는 애라고 생각하는데 정말 힘드네요. 아, 로만의 기타 연주가 그립다. 로만아, 왜 갔어? 그립다, 로만아. 네, 무슨 일이시죠? 어? 네? 설마 로만? 얘 로만 맨날 나오네? 저번에도 나오더니. 얘가 전투에 능한 친구긴 한데 인벤이 진짜 적고 뭐 집에서 방어 경계태세 시키면 되긴 하는데. 어, 또 왔어. 어서 와라.
아픔. 아, 이 자식 오자마자 약 먹네. 어? 어? 한 번만 돌려보내실? 아, 돌려보내면 또 오나요? 뭐라도 갖고 오려나? 제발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줄게. 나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. 너무 공짜로 받아줬나? 또 전투에 능한 친구라서 습격해오면 어떡해. <laughs> 각자만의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해. 물부터 만들어 봅시다. <laughs> 남 때리지 말고 기타나 치라고. 전쟁이 끝나면 얘 기타리스트로 바꿀 수도.